여기를 보면 그림과 같이 둘레의 길이가 육인 에이비씨라고 했고 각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티 원, 티 투, 티 쓰리 이렇게 놨는데 요 세 개의 합이 최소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내가 여기를 갖다가 x라고 놔볼게. x, 얘를 갖다가 y, 얘를 갖다가 z다. 이렇게 놔보자. 그러면 둘레의 길이가 육인 에이비씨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주면 돼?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지. 그쵸? 요게 최소가 돼야 돼. 요게 최소가 돼야 된다 라고 했네. 그럼 뭘 이용을 하면 되냐? 코시 슈바르츠를 한번 이용을 해보자. 코시 슈바르츠를 이용을 해주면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x제곱, y제곱, z제곱은 크거나 같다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전체 제곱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요 값은 삼이고 얘는 삼십육이니까 요거의 최소값은 몇이 돼? 십이가 되지. 그치? 최소가 될 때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우리가 x, y, z의 값도 알아야 되고 뭐 각도도 알아야 되는데, 일단 x, y, z의 값을 구해보면 일분의 x, 일분의 y, 일분의 z가 같아야지만 최소가 유지가 되겠지. 그러니까 x는 y는 z라는 거야. 그럼 x, y, z를 다 더했을 때 육이니까 얘가 몇이 된다? 이라는 거지. 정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x, y, z가 다 이인 정삼각형일 때가 요 넓이의 합이 최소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끝났지? 넓이 하나가 몇이야? 요거잖아. 요게 몇 개가 있어? 어, 요것만 그냥 구해주면 되네요. 그치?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답은 루트 삼. 이 번이 정답이지? 됐고. 그 다음 백칠십삼 번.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이고 그 다음 에이씨의 길이는 삼이고 각 A의 각도는 삼십 도다 이렇게 나와 있고, 요때 피엠분의 에이비, 피엠분의 에이씨의 최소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더하기 Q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여기 길이를 내가 X라고 놓고 여기 길이를 Y라고 놔볼게. 이렇게 놓은 다음에 얘를 갖다가 쭉 이렇게 그려보면, 쭉 잘라보면 요 삼각형으로 직각삼각형 넓이 하나 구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죠.
그치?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삼각형 A, B, C의 넓이는 이분의 삼 와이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엑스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됩니까? 또 이걸 뭐라고도 쓸 수 있냐? 우리가 이걸 통째로 하나의 삼각형을 이렇게 봐버리면 여기가 삼십 도라는 거 주어졌잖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기억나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몇이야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다. x 플러스 이분의 삼 와이는 이분의 삼이야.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값 있지? 요 값을 써보면 여기다가 피엠 x분의 에이비 이 더하기 피엔 y분의 에이씨 삼. 우린 요걸 갖다 내가 k라고 놔볼게. 요 k의 최소값을 찾아야 되니까 k라고 놨을 때 x 플러스 이분의 삼 와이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삼 요걸 보자는 거야. 요게 이분의 삼 케이가 될 거잖아. 우리는 요 k의 최소를 찾으면 되는 거야. k의 최소. 그치? 전개해보자. 이 플러스 y분의 삼 엑스 플러스 x분의 삼 와이 플러스 이분의 구가 이분의 삼 케이인데 여기에 살펴보면 요걸로 산술기하를 쓸 수 있죠. x랑 y 값이 다 양수니까 양수, 양수일 거야. 산술기하를 써보면 이 루트 둘 곱한 거 최소값이 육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면 팔 더하기 이분의 구는 이분의 삼 케이고 이씩 곱해버리면 삼 케이는 십육 더하기 구는 이십오야. 케이는 삼분의 이십오다. P분의 Q 삼분의 이십오니까 P 더하기 Q는 정답은 이십팔이다. 이게 답이 되겠죠? 이해됐지? 됐고, 그 다음 쭉 넘어가서 쭉 넘어가서 C C 백육십칠. 엄청 많네. 이제 봅시다.
자, 집합 X에 대해서 봐봐. X에서 X로의 함수 F가 라고 했지. 그럼 정의역도 일, 이, 삼, 사, 공역도 일, 이, 삼, 사야. 그러니까 Y값도 일, 이, 삼, 사 내부에서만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그치? 거기에다가 에프엑스를 이렇게 주어줬고 F의 역함수 G가 존재한다의 의도는 뭐야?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야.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다 선택을 받긴 받아야 되면서 다 다른 걸 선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보자. 확실한 건 일단 우리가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이는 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그 다음에 에프 삼은 에프 삼은 A 플러스 삼이잖아? 요 A 플러스 삼이라는 게 이 또는 삼 중에서 하나일 거야. 왜? 일과 사는 이미 선택을 받았잖아. 나머지 이, 삼 남았잖아. 마찬가지로 에프 사도 A 플러스 사인데 얘도 이 또는 삼일 거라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에서 내가 얘를 만약에 삼이라고 했을 때 A가 영이 나오잖아? A가 영이 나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영이면 에프 사는 사, 사가 겹쳐버리죠. 그러니까 A는 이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아니 뭐야? A는 이가 아니라 요 삼이, A 플러스 삼이 삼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지. A가 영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A 값이 뭐야? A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얘 아니고 삼이라는 거야. 그럼 되죠? 일, 이, 삼, 사 딱 나오지. 끝났네. 됐죠? 에프 사는 삼이라는 것까지 알아냈지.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지 일은 뭐가 될까? F의 역함수가 지엑스니까 지 일은 지 일은 일, 지 이는 F에 뭘 집어넣었던 이가 나와? 삼을 집어넣었던 이가 나왔고 지 삼은 사, 지 사는 뭘 집어넣었더니 사가 나왔어? 이. 됐죠? 얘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합성을 계속 시켜보겠다라는 거야. 합성을 시켰을 때 지 십, 지 십일 어차피 A 값은 이미 우리가 구해놨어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럼 봐봐. 지 이를 한번 보자. 지 일, 이는 삼, 지 이, 이는 두 개를 합성시키면 지엑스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사, 지 삼, 이는 이, 지 사, 이는 이 집어넣어주면 삼.
이렇게 나오죠. 그치? 삼, 이, 삼, 사, 이, 삼, 사, 이가 반복되면서 나올 거야. 삼, 사, 이, 삼, 사, 이. 이해돼요? 그럼 삼, 사, 이, 요게 지금 반복 주기니까 지 십이면 요게 세 번 나올 거고 하나가 남으니까 지 십이는 삼이고 지 십일, 이는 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얘는 삼, 사, 마 일이나, 마 일이야? A는? 어, 맞네. 계산해주면 육, 삼 번이 정답이 되죠. 이해됐지? 됐고 넘어갑니다. 백육십팔 번. 백육십팔 번에서 S 전체는 n을 모으라는 거야. 요 n이라는 건 일부터 백까지 사이에 있는 숫자, 자연수인데 그 중에서 구의 배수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전체를 써보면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해서 구십구까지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여기에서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랑 집합 Y 공, 일, 이, 삼, 사, 오, 육에 대해서 X에다가 대응을 시켰더니 여기 영부터 육 사이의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에프엔이라고 하는 건 n을 칠로 나눈 나머지다 라고 하는 거지. n을 칠로 나눈 나머지다. 그랬을 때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에프엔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역함수가 존재한다. 일 대일 대응을 얘기하는 거죠. 그치? 일 대일 대응이면 여기가 지금 일곱 개가 있으니까 정의역도 일곱 개가 나와야 되는 게 맞아. 그래서 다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일단 에프 구는 몇이야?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칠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에프 십팔은 사야. 에프 이십칠은 에프 이십칠은 칠, 삼, 이십일, 육이고 F 그 다음 몇이야? 사, 삼십육은 일이고 F 사십오, 칠, 칠로 나눠주면은 칠, 육에 사십이, 삼이고 그 다음에 오십사는 칠, 팔에 오십육, 칠, 칠은 사십구, 오고 됐죠? 그 다음에 F 구, 육에 오십사, 구, 칠은 육십삼 얘는요? 칠, 구, 육십삼 영이 나오지? 그 다음 칠십이는 이, 팔십, 어, 구, 구니까 팔십일은 사, 구십은 육, 구십구는 일이야. 그치? 그럼 잘 봐봐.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야. 지금 이가 나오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다. 또 사가 나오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또 육이 나오는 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 일이 나오는 게 두 개가 있고. 그치? 봐봐. 하나의 x값을 집어넣었을 때 같은 y값이 나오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죠. 그러니까 되게 해주려면 핑크색 둘 중에 하나, 파란색 둘 중에 하나, 주황색 둘 중에 하나, 노란색 둘 중에 하나를 골라줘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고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 두 가지지. 얘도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써버리면 되는 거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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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열여섯 개. 열여섯 개가 나온다. 자, 백칠십이 번을 보면 집합 X가 정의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고 치역 공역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나와야 되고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것만 다시 정리를 해보면 f의 fx 플러스 f 역함수 x는 이엑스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나도 기준으로 볼 건데 일단 이게 x가 일, 이, 육에서는 얘를 만족을 시켜준다라고 했으니까 다시 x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을 써주고 x에서 x로의 함수야. 이, 삼, 사, 칠 이렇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에다 일 집어넣어주면 이가 나와야 되니까 일, 일이 나오는 게 가장 일, 일이 나올 수밖에 없네. 그치? x에다 일 집어넣어주면 치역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여기 내부밖에 없는데 이가 나오려면 일, 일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일이 나오려면은 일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일이어야 된다라는 거야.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지. 그쵸? 그래야지 f 역함수 일도 일, 에프 일도 일이니까 에프 일은 일 이렇게 해서 이가 나올 거고, 사가 되려면은 사가 되려면 일, 삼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미 일을 사용을 해버렸죠. 이, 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가로선으로 그냥 이렇게 보면 되네요. 그쵸? 에프 이는 이, 에프 이는 다시 이니까 이고 f 역함수 이도 이니까 더하면 사 이렇게 나왔어. 육도 그걸 쓰고 싶으나 문제에서 육은 육이 아니다 라고 했지? 그치? 얘 봐. 그래서 육이 이제 다른 걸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나에서 보면 에프 삼과 에프 오가 십이래. 그래서 내가 그냥 잡아볼 거야. 에프 삼은 삼이고 에프 오는 칠이다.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 더해서 십이 나왔잖아. 그럼 나머지는 이제 세팅을 해보는 거지.
어찌됐건 육은 육을 선택을 못하니까 사, 오 중에서 하나만 선택할 거야. 그쵸? 그래서 내가 사라고 한번 세팅을 먼저 해볼게. 이게 운이 좋아서 나도 바로 나온 건데 이렇게 사라고 세팅을 했었을 때 그럼 얘는 에프 사 플러스 요게 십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이제 사가 뭔가를 선택을 할 거고 뭔가를 선택했더니 육이 나왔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정역이 육, 어? 얘는 그럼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지? F 역함수 육은 F 뭔가를 선택을 했더니 여기에 있는 요 값을 내가 알파라고 놔보면 요 알파가 될 수 있는 값들은 요거 하나, 둘 중에 하나야. 그치? 그 다음에 에프 사가 될 수 있을 값들은 요 둘 중에 하나야. 여기에서 하나 고르고 여기서 하나 골라서 더해서 십이가 나올 수 있는 건 칠과 오밖에 없죠. 요렇게. 그치? 칠과 오밖에 없으니까 사를 집어넣어주면 오가 나오고 칠은 육을 선택을 해주고 해버리면 끝나네요. 됐죠? 그럼 맞나 확인해볼까? 에프 사는 오 맞고 뭘 집어넣었더니 육이 나왔다. 칠을 집어넣었더니 육이 나왔다. 됐고 나머지 얘 조건 다 만족시켰고 끝이야. 이렇게만 풀어주면 돼. 에프 사는 오, 에프 육 사 플러스 에프 칠 육, 오십이네요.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 알겠죠? 거의 해설이 막 반장짜리인가? 되게 길었을 거야. 근데 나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너네들 하나씩 해보면서 찾는 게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이 돼. 그 다음 백칠십사 번 볼게요. 에프엑스는 지엑스는 해서 함수 두 개를 줬고 에이치엑스라는 게 뭐냐? 두 함수를 그려놓고 그 중에서 작은 거를 쓰라는 거야. 작은 거. 작거나 같은 걸 쓰라는 거야. 에프엑스랑 지엑스 중에서 작, 작은 거를 쓰라는 거야. 둘 중에서 작은 거를 쓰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작은 걸 쓰라는 건데 문제는 여기 어떤 실수 t에 대해서야. 되는 게 하나라도 나오면 된다라는 거야. T에서 에이치엑스랑 직선 y는 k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교점이 세 개가 나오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에프엑스의 표준형을 그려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지. 지엑스는 일단 그대로 써보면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t 플러스 십일 우산 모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우리는 얘를 갖다가 한번 기준점으로 봐볼 건데 자, 이렇게 여기에 x값이 일이고 y값이 오인 이차 함수가 있는 거고, 얘는 여기 라인선상에 여기를 y는 십일이라는 라인을 한번 써보자. 그럼 얘는 우산 모양일 건데 이런 모양이 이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가겠죠. 여기를 지붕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갈 거야. 그치? 그럼 봐봐. 내가 예를 들어서 제일 처음에 이렇게 한번 그렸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럼 둘 중에서 작은 것만 쓰니까 그냥 얘만 써버리면 되는 거야. 그치? 그쵸? 얘만 쓰면 되는 거야. 얘만 써버리면 교점 자체가, 요 자체가 에이치엑스가 돼버리기 때문에 교점이 세 개짜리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 뭔가 만나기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그럼 만나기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그럼 한번 접할 때랑 봐볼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할 때랑 봐보자. 접한다라고 해도 어차피 작거나 같은 걸 써버리니까 얘가 자체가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러면 아 교점이 이런 식으로 나올 때랑 봐볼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때랑 봐보자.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요거, 요거, 요렇게, 요렇게가 되는 거야. 그럼 교점이 세 개가 나오겠네. 어디 지점에서? 아주 미세하지만 요 어딘가의 지점에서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에서 눈치를 챘었어야 돼. 얘를 옮기면서 봤더니 어? 얘 꺾이는 지점만 얘가 잘 지나가 주면 교점이 세 개가 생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이해돼요? 여기 부분만 좀 확대해서 보면 아래로 볼록 쪽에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된다는 거야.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을 지나서 여기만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넘어가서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교점이 하나, 둘, 셋 요렇게. 근데 잠깐만, 교점이 이렇게 해버리면 교점이 네 개가 나오지? 근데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점은 생기겠죠? 어디에서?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저쪽 끝에서 하나, 이렇게 세 개에서 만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요 부분이 여기 있는 요 꺾이는 지점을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야. 꼭지점에 요 x좌표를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야. 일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걸 다시 그려볼게.
좀 크게 그려볼까? 이렇게랑 여기가 이제 지금 십일이야. 십일이고 여기가 일 콤마 오야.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이제 그려질 거야. 봐봐. 다시 한번 그려보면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그래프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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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이라 아무리 가로선을 그어도 교점이 세 개짜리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꺾이는 지점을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이제 가능한 케이스가 어디냐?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를 지날 때야. 이 꼭지점의 요 엑스좌표를 지날 때. 이 오른쪽 부분이. 요렇게 하나랑. 그럼 쭉 이쪽으로 이동이 되겠지? 이동을 했다가 어디까지? 요렇게 올 때까지. 얘가. 요렇게 올 때까지. 가 가능하다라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렇게 올 때까지. 요렇게 오면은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데? 만약에 그래프가 여기다 라고 하면은 쭉 가서 올라왔다가 요런 식으로 올 거니까 이렇게 오기 직전 여기보다 살짝만 왼쪽으로 가버리면 되겠죠. 얘보다는 살짝만 오른쪽으로 오면 되는 거고. 그럼 얘가 몇이야? 일 콤마 오잖아. 일 콤마 오를 지날 텐데 요 직선은 뭐가 돼? 감소함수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 플러스 십일이고 요 직선은 증가함수지. y는 x 마이너스 t 플러스 십일이야. 그쵸? 이 절대값이 양수로 풀리고 음수로 풀리고잖아. 이해돼? 그럼 얘가 일 콤마 오를 지날 때를 봐봐. 일 콤마 오를 지난다. t는 마이너스 오야. 딱 여기를 지났을 때는 t는 마이너스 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딱 여기를 지날 요 직선은 일 콤마 오니까 t는 칠이라는 거죠. 그치? 이해돼? 이해됐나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자연수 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자연수 값. 자연수 값. 잘 봐봐. 만약에 이제 t가 칠이라고 한번 해보자. t가 칠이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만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해당되는 그래프는 요렇게 갔다가 아래로 볼록 왔다가 내가 지금 그린 게 요거지? 이렇게 아래로 볼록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에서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일 거야. 세 점에서 만나려면 요 높이면 되겠죠? 쭉 하나, 둘, 셋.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y는 k의 요 k 값이야. 그러니까 뭐도 가능하다. 오 가능하다라는 거야. 그치? 그럼 이게 위로 올라갈수록 여기가 지점이 뭐 육도 있을 거고 칠도 있을 거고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교점을. 세 점에서 만나려면 봐봐. 여기 점에서 만나도 세 점이 되잖아. 하나, 둘, 셋. 여기 점에서 만나도 여기 점, 여기 점에서 만나면 안 되네. 여기 점까지는 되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럼 생각을 해봐봐. 하나, 둘, 셋을 만나게 하기 위한 값이 맥시멈 어디까지 가능할지. 맥시멈 어디까지 가능할까? 요 우산이 여기 한 가운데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요 지점에서. 요 우산 모양이 요렇게 나올 때를 보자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래프 자체가 여기, 여기, 여기에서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가겠지. 그랬을 때 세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또, 또, 하나, 둘. 여기서부터 살짝만 삐뚤어져도 되지. 그럼 세 점에서 만날 수 있죠. 왜? 여기서 살짝만 삐뚤어지면 요렇게 내려왔다 요렇게 갔다가 살짝 낮게 요렇게 내려가니까 여기 지점에서 세 점에서 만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지점이 되기 직전까지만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요 지점이 어디야? 여기 x값이 일일 때야. 그러니까 t값이 일이 나올 때야. t값이 일이 나올 때. 이해돼요? t값이 일이 나올 때. 그럼 t값이 일일 때 요 높이를 알아야 되겠지? 그럼 여기를 어떻게 찾아? 교점 찾아주면 되죠. 얘가 몇이야? t가 일일 때는. y는 증가함수니까 x 플러스 십이 될 거야. 그냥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일이니까. x 플러스 십과 요거의 교점을 찾아주면 되죠. 그, 그 교점에 일보다 작은 값을 찾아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은 x 플러스 십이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사, 일. 마이너스 일 또는 사니까 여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y값은 뭐가 나오는데? 구가 나오잖아.
그쵸? 구가 되기 직전까지만 가능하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K값이 아까 제일 낮았을 때 여기 값이 몇이었지? K값? 오였잖아, 오. 오부터 구가 되기 직전까지만 구해주면 되니까 가능한 K값은 오, 육, 칠, 팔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럼 요걸 다 더하라 그랬지? 모든 자연수의 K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십일, 십팔, 이십육. 답 맞나요? 이십육? 얘 봐봐. 이 답 맞아? 이십육 맞아, 이거? 아, 책들이 안 펴져 있구나. 어? 음. 이렇게. 여기까지 메모하시고.